국산 들깨와 중국산 들깨의 맛을 비교합니다. 볶음 들깨 활용법도 알려드립니다. 햇님마을과 다온농산 제품을 통해 알아봅니다. 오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삼원농산 중국산 들깨 일 킬로그램. 신선하고 품질 좋은 들깨를 칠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요리에 풍미를 더하고 건강도 챙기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 햇님마을 국산 통들깨 백 그램 이 삼십이 퍼센트 할인가 오천구백구십 원에 볶아서 더욱 향긋한 통들깨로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완성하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다온농산의 신선한 길림 들깨 육 킬로그램. 고소함 가득한 생들깨를 사만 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힘찬농부 오달봉 생들깨 삼 킬로그램 넉넉한 용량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에 만나보세요. 고소함 가득한 흑들깨와 수입산 들깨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고소함 가득한 복이네먹거리 국산 볶음 들깨 삼백 그램. 신선하고 품질 좋은 들깨로 볶아 풍미가 최고예요. 건강하고 맛있는 들깨를